지난 5월 파월 연준 의장이 시카고에서 열린 연준 컨퍼런스 연설에서 여차하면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는 식의 발언을 해서 화제입니다. 아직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는 하지 않았지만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하여 주식시장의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금리를 인하해야 할 만큼 시장이 어렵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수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서 구독자 여러분들의 혼란이 있을 거라 봅니다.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블랙 아니겠습니까? 금리 인하가 시사하는 의미와 이로 인한 영향성을 확실하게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저의 개인적인 시장에 대한 관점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리 인상, 인하, 양적 완화, 자산 축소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이들을 왜 하는지, 그리고 이들을 행함으로써 어떤 결과가 나타날지 제대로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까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재테크 초보자라고 가정을 하고 이러한 것들을 해야 하는 상황과 하는 목적에 대해 천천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시계를 2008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다들 시간 여행할 준비가 되셨나요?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안전벨트 꽉 매세요. 예, 제가 돌아왔습니다. 2007년 말부터 시작된 서브프라임 사태로 미국 경제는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주식과 부동산은 폭락하고 시장은 꽁꽁 얼어붙어 유동성이 급감하게 되죠. 이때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은 미국의 기준금리를 5.25%에서 거의 0%로 급격하게 인하하였습니다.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기업은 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려 공장을 짓게 되고 개인들도 돈을 빌려 주식과 부동산 투자를 하든지 사업을 하게 되죠. 물론 금리 인하 효과는 단기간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준은 금리 인하와 더불어 2009년에 양적 완화를 실시하게 됩니다. 양적 완화란 연준에서 달러를 찍어내어 시장에 돌아다니는 국채나 다른 자산을 매입하여 시장에 달러라는 유동성을 공급하는 정책을 말합니다. 이는 금리 인하보다 좀 더 확실하게 통화량을 늘리는 정책입니다. 양적 완화는 달러의 가치를 인위적으로 하락시켜 미국의 수출량을 늘릴 수도 있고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함으로써 물가 상승, 주가 상승, 부동산 상승 등 여러 자산의 가격 상승을 불러일으킴으로써 그동안 시장에서 떨어져 있던 시장 투자자들을 다시 투자판으로 불러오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를 동시에 사용하면서 미국의 경제 성장률은 2014년에 4%까지 회복되었으며 실업률은 갈수록 감소하게 되는 경기 부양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달러를 찍어내면 버블이 형성되면서 경제 위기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연준에서는 2014년 9월 양적 완화 정책을 종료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달러를 그만 찍어내고 양적 완화와 반대인 자산 축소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자산 축소란 연준이 보유한 채권을 매각하고 시중에 달러를 회수하는 정책을 말합니다. 양적 완화와 반대되는 정책이죠. 이와 동시에 2015년 12월부터는 기준금리도 인상하면서 현재 2.5%까지 올렸습니다. 시장을 달리는 말에 비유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말이 너무 느리게 달리면 채찍질도 하고 먹이도 자꾸 줍니다. 이게 바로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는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입니다. 초반에는 채찍도 맞고 밥도 먹으니 말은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 계속 달리면 언젠가는 지치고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말이 쓰러지기 전에 채찍질을 줄이고 먹이도 적당히 줘야겠죠. 이게 바로 시장의 유동성을 축소시키는 금리 인상과 자산 축소입니다. 이러한 긴축 정책으로 달리는 말의 속도를 적절하게 조절하면 좋겠지만 만약에 이러다가 긴축 정책을 심하게 펼쳐서 말이 달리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말에 채찍질을 가하고 먹이를 줘야겠죠. 이렇게 시장에서는 다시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라는 카드를 사용하면서 말의 속도를 다시 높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지금 미국이 직면한 상황입니다. 금리 인하의 필요성이 생긴 것이죠. 그런데 생각해 보겠습니다. 채찍질도 하고 먹이도 계속 줬는데 말이 곧바로 예전처럼 다시 달릴 수 있을까요? 말이 과거처럼 건강하다면 별 문제 없이 다시 달릴 수 있겠죠. 하지만 말이 그동안 너무 오래 달려서 병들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채찍질을 하고 먹이를 많이 줘도 말은 일어나지 못할 겁니다. 이게 바로 경제 위기입니다. 현재 미국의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됐습니다. 빠르면 6월, 늦으면 9월 중으로 연준의 기준금리가 인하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0.25%는 인하될 것이지만 지금 채권금리가 매우 낮기 때문에 과감하게 0.5% 인하될 가능성도 열어둬야겠죠. 기준금리 인하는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해 줄 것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는 호재로 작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기준금리가 인상되다가 동결된 시점부터 기준금리가 인하되는 시점까지는 주식시장이 강세를 보였다가 금리 인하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면 주식시장이 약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 사태가 일어나기 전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는 2004년부터 2006년까지 꾸준히 오르다가 2006년 7월에 동결되었습니다. 그리고 2007년 8월에 다시 기준금리가 인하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동결된 시점부터 인하되는 시점까지, 즉 2006년 7월부터 2007년 8월까지 주식시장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와 미국의 나스닥 지수, 월봉 차트를 비교해 볼게요. 기준금리가 동결된 시점부터 주가는 강세를 보였지만 막상 기준금리가 인하되면서 시장의 유동성이 공급되니 주가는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서브프라임 경제 위기를 맞이하게 되죠. 이상하지 않나요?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했는데 오히려 경제 위기가 왔습니다. 이는 말에 먹이를 주고 채찍질을 했는데 말이 병들었기 때문에 다시 달리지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그 당시 말이 적당한 속도로 달리고 있었다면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인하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냥 계속해서 기존 정책 그대로 기준금리를 동결했을 거라 봅니다. 하지만 말이 지쳐서 쓰러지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금리 인하라는 마지막 카드를 사용하여 심폐소생술을 실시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은 어떻게 될까요? 기준금리가 동결된 2019년 1월부터 현재까지의 나스닥 지수 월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2018년도 하반기 때 급락하다가 2019년도 1월부터 가파르게 상승하기 시작했죠. 미중 무역 전쟁이라는 악재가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우상향 중입니다. 역사적 경험으로 봐서 한두 달 정도는 증시가 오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하지만 현재 미중 무역 전쟁이라는 악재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인 우상향을 장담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상황에서 혹시나 7월이든 9월에 기준금리가 인하되면 2007년도처럼 이번에도 주식은 폭락할까요? 그리고 뒤이어 우린 경제위기를 맞이하게 될까요? 이와 연동하여 지켜봐야 할 게 미중무역전쟁입니다. 현재 세계는 저성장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성장을 가속화시킨 게 미중무역전쟁입니다. 이로 인하여 여러 경제지표들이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즉 제조업 PMI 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미국의 금리 인상에 미중 무역 전쟁이 더해지면서 제조업 PMI 지수가 하락하는 게 눈에 보이시나요? 제조업 PMI 지수는 미국 제조업 분야의 선행지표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 지수가 50 이상이면 제조업의 확장 국면, 50 이하면 제조업의 수축을 의미합니다. 현재는 50 이상을 유지하고 있지만 점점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추후 제조업 수축 국면에 직면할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향후 연준의 금리 인하 정책이 이런 제조업 PMI 지수를 다시 반등시킬 수 있을지가 중요한 포인트로 보입니다. 만약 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제조업 PMI 지수가 계속 하락하고 소매 판매 지수, 도매 재고 등 다른 경제 지표가 하락하게 된다면 우리는 당연히 경제 위기를 맞이하겠죠. 이번에도 제 의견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제목 그대로 미국의 금리 인하에 따른 원달러 환율과 주식시장에 대한 개인적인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대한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이니 참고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대한 판단 및 책임은 모두 본인에게 있습니다. 만약 금리가 인하하면 달러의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서브프라임 이전 금리를 동결하기 시작한 2006년 7월부터 달러의 가치는 계속 하락하다가 2007년 8월에 시작된 금리 인하기 때에도 달러의 가격은 추가적으로 하락하였죠. 당시 서브프라임 경제 위기가 와도 달러의 가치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현상 유지만 해도 대단한 거였습니다. 서브프라임 사태 때에는 원화 가치가 급락했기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급등했던 것이죠. 원화와 달러의 개념이 잘 안 잡혀 계신 분은 저의 지난 영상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금리 인하 이외에 연준에서 추후 4차 양적 완화까지 시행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는 원달러 환율 하락을 불러오겠죠. 하지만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하여 위안화 가치가 하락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는 원화 가치 하락을 불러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당연히 원달러 환율 상승을 불러오겠죠. 지금으로서 우리는 원달러 환율 상승 요인과 하락 요인을 모두 지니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만약 미중 무역 전쟁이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지면 원달러 환율은 1250원을 위협할 수도 있겠지만 1250원 아래에서 횡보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혹시나 미중 무역 전쟁이 잘 마무리되면 원달러 환율은 1,100원 아래로도 내려갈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의 제조업 PMI 지수가 모두 악화되고 있습니다. 경제 지표가 안 좋아질수록 양국은 전쟁을 중단하고 협상에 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주식시장을 보겠습니다. 한국 시장은 공매도라는 큰 변수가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 위주로 살펴보겠습니다. 저의 과거 영상에서도 미국 주식에 관심을 가지라고 올려드렸었죠. 지금 수준으로만 미중 무역 전쟁이 지속된다면 아마도 향후 한두 달 정도는 주식시장에 우상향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무역 전쟁이란 악재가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급등이라기보다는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상승세를 유지하겠죠. 하지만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는 시기든 아니면 급등의 피로감이 연출되는 시기든 어느 순간 주식시장에 급락이 나올 거라 보고 있습니다. 이때 트럼프 대통령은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못 이기는 척 미중 무역 합의를 이룰 가능성이 있겠죠. 현실적으로 완전 합의가 아닌 휴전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이런 움직임이 보이면 그때가 바로 미국 주식을 매수해야 할 타이밍이라고 봅니다. 현재는 지난 서브프라임 사태 때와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시장이 제로금리를 너무 오랫동안 유지하였고 양적 완화로 시장에 달러가 너무 많이 풀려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 버블의 비읍조차 느끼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대로 경제 위기가 올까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을 찍어 누르고 있는데 중국과 무역 전쟁을 잠시 중단하겠다는 말 한마디면 지금 경기를 부양시킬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대로 경제 위기가 오도록 방치할까요? 이 부분은 따로 영상을 찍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개인적으로 만약에 미국 증시의 급락이 나온다면 마지막 매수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